어, 채송화가 <laughs> 너무 소담스럽게 예쁘게 잘 피어 있다, 그죠? 어, 분홍 색깔도 있었네요. 교회는 여러 색깔을 많이 심은 거 뿌린 것 같은데, 예, 주로 다 이렇게 노란색만 번식을 많이 했어요. 여기 안에 풀이 가득이었는데, 어, 임주부님이 여기에 풀 다 뽑고 났더니 요렇게 저기 채송화만 남아서 풍성하게 이루고 있었, 있네요. 어, 이제 저 아이들도 씨가 맺으면 또 여기저기 날아가서 또 내년에는 아름답게 자리자리를 잡겠죠. 그, 이 자리는 이제 계속 채송화가 피는 걸로. <laughs> 그죠? 채송화 집으로 되는 걸로 이제 자리를 맺었네요. 야, 씨 맺은 거 보세요. 나도 열매를 맺고 싶다, 채송화야. 열매 맺는 인생이 얼마나 아름다운데. 아, 네가 부럽네. 너는 작아도 어, 씨를, 씨를 맺어서 퍼뜨려서 또 번식을 하고. 음, 기특하다. 음, 꽃이, 어, 예전에 꽃 그리시는, 어, 분과 얘기를 나눈 적이 있는데, 그분은 꽃이 언제가 제일 예쁘다고 하시냐면, 어, 시들기 직전에 화 만개한 꽃. 되게 슬프면서 아름답대요. 만개에서 곧 시들기 전에 그 꽃이 만개하면서 어, 그 슬픔을 지니면서 이렇게 사라져가는 준비를 하는 게, 어, 슬프면서 아름답다고 해서 제가 그때부터 꽃을 보는 그, 어, 좀 시각이 바뀌어졌다고 해야 되나요? 예, 우리는 그냥 아, 이쁘다 하고 지나갔는데 꽃을 그리시는 분은 꽃을 자세히 관찰하고 또 하나하나 살펴보고 깊이 있게 보고 감정선으로 보고 하는데 저희 우리들은 일반적인 사람들은 어, 이쁘네, 잘 폈네, 꽃봉오리가 이쁘네 하고 그렇게 사람마다 다 생각이 다른 다른데 꽃을 많이 관찰한 사람의 얘기가 그래서 저도 시들어가는 꽃을 보면 아유 참 그 시기하다 했는데 어, 활짝 자기 모습을 어, 뽐내고 시들면서 이렇게 씨까지 맺는 모습은 참, 음, 굴하지 않고 자기가 자신을 그냥 잘 그냥 드러내는 거.
얘들은 부끄러워 그러지도 않잖아, 맞죠? 어, 우리도 활짝 폈다가 활짝 폈다가 이렇게 좀 시들어 가다가 <laughs> 이제 마무리를 지으면서 이렇게 실을 남기겠죠? 좋은 시를 남깁시다, 우리 모두.